내가 만나신 분이 아니요 하나님 아버지가 보내주신 우리 어머니입니다. 우리 어르신이 예수님 만나서 영원한 생명을 찾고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갈 수 있게 주옵소서. 우리가 이 땅에서는 어렵고 힘들고 지치고 넘어질 때 많지만 주님을 만날 때 이 모든 어려움을 다 회복할 수 있을 믿습니다. 정말 예수님이 우리 참된 복음이요 참된 구원인 것을 우리 어르신이 알 수 있게 기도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십자가에도 오시고 우리 모든 죄까지 예수님께 담당하신 것을 우리 어르신이 알게 해주시고 우리 어르신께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영원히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. 주여, 정말 우리 어르신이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영원히 살아 살아갈 수 있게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을 기도합니다.
아멘.
아멘.
요새는 추우니까 꼼짝 못하고 이러고 앉아있는 거야, 딱에.
네, 맞아요.
어.
근데 할머니 눈 왜 빨개요?
이거 안과로 가야 돼.
간지러워요?
나 이거 다 수술한 눈이거든.
아, 백내장 수술하셨어요?
응, 그래. 안과 간 지가 한 달, 일 년이 조금 됐을 거야.
아, 안과를 못 가서 그렇구나.
이제 며느리가 데리고 가야 되는데 사람 많으니까.
어, 어, 어.
응.
눈이 간지러운 거죠?
아니, 가지는 때는 하는데 침침해.
예.
요걸 쓰고 다니니까 안경을 쓰는데 못 쓰잖아.
침침해. 예.
요거 막 짐이 서려서.
맞아요, 맞아. 네, 예, 예. 김서려 생겼어.
그러니까 이러고 다니니까 눈이 막 침침해지네.
아, 그렇구나.
어.
그래도 눈 자꾸 비비지 마세요.
응, 그래서 이제 날이 좀 풀리면 이제 며느리 데리고 다녀야
아,
어, 어, 어.
되니까 내가.
여기에 저희 명절이라고 여기 안에 삼천 원 넣어 있어요.
아이고 뭐하러, 아이고
명- <laughs> 저희 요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니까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.
아이고
할머니 천국 꼭 가셔야 돼.
<laughs> 가야지.
천국 꼭 가시라고 우리가 오는 거야. 언제 얼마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잖아. 그래서 예수를 받아들여야 돼.
어, 그래요. 아이고 날이 좀 풀려야 돌아다니는데 그냥
아니,
네,
안경을 끼야 조금 낫는데 요걸 하니까 짐이 서려갖고 막 안
아니 돌아다닐 필요 없어.
맞아요.
보여. 그러니까 그냥 요것만 갖고 다니는.
그냥 우리가 올 테니까. 우리가 이쪽에 좀 갔다가 와야 돼.
네, 네, 네.
이쪽에, 이쪽에 몇 사람 좀 이리 와.
할머니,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.
아이고, 이거, 이거, 이거 복음 이게 다, 이게 그런 사람 다 넣어버리나.
네? 할머니, 그러면 지금 우리 예수님 영접하는 기도할까요?
복음 신부는 할머니, 나, 참, 이 통 다 넣네, 그래, 이 통.
네. 그러면 저 따라 하시면 돼요.
내가 뭘 따라야 아무것도 안 보여. 그냥 해.
아니, 그러니까 제가, 제가 말하는 거를 따라 하시면 돼요. 하나님, 저는 죄인입니다.
저는 죄인이다.
어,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. 하나님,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갈 수 있도록
뭐 잊어버렸다.
예수님을 믿고 천국 갈 수 있도록 믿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해 주시고 어, 주님만이
예수님 믿고 천국 해주세요. 주님, 주님만이
많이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.
되십니다.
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
십자가에 돌아가신
예수 그리스도의
예수 그리스도의
그 이름을 믿고 의지합니다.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하루하루를
하루하루
기쁘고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.
행복하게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
아멘.
할머니, 우리 다음 주에 올 때는 더 기쁜 마음으로 할머님 봬요. 네, 명절 잘 보내세요.
서희 잘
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아버님 이곳에서 이렇게 힘들게 지내시고 계십니다. 하나님 필요한 거 있다면 채워주시고 부족한 거 있다면 채워주셔서 아버님 살아가시는 동안 불편함 없게 하여 주시고, 특별히 이번 주간 또 설 명절입니다. 하나님 이 명절 기간 가족들을 보고 싶어도 보지 못하는 그 마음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하나님께서 보듬어 주셔서 늘 어, 외롭지 않게 하셔서 정말 사, 살아가실 때 행복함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건강 지켜주셔서 아프지 않게 하시고 정말 <clears throat> 어, 일이나 뭐 <clears throat> 일하실 때 또 어, 다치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 의지하며 나아가는 아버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언제나 감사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주님 오늘 이렇게 아버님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아버님과 날마다 함께 해주시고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께서 이끌어주시고 인도해 주신, 인도하여 주시는 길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항상 함께 해주시옵소서. 그리고 날씨가 이제 추운데 이 추운 날씨 가운데 건강 잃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코로나로부터도 주님께서 지켜주, 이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. 주님께서 항상 아버님과 함께 하실 줄 믿으며, 믿으며 이제 아버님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아멘.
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영혼을 만나게 해주신 걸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 어르신 정말 이 영적 섭섭하심이 있지만 마음으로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옵소서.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행복을 정말 우리 어르신에게 주옵소서. 정말 이 며칠 아니면 명절입니다. 명절을 잘 보낼 수 있게, 이 따뜻한 명절이 될 수 있게 좀 도와주옵소서. 정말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어르신이 정말 예수님 만나서 영원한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기도합니다. 아버지, 우리가 이 땅에서는 연약하고 힘들지만 하나님께 주신 이 큰 축복이 우리 어르신 안에 넘쳐나게 주옵소서. 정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든 생명과 우리 모든 가지로 십자가에 주시고 정말 하나님 나라에 가게 주신 것 감사합니다. 아버지, 우리 어르신에게도 영원한 생명이 정말 예수님 주신 그 십자가 영원한 생명이 우리 어르신 안에 넘쳐날 수 있게 지금 도와주시고 정말 앞으로 영원토록 주님을 만나서 함께 영원히 동행할 수 있는 우리 어르신이 되게 주옵소서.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영혼을 만나게 주시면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정말 이번 주 명절입니다. 정말 갈 곳이 없는 우리 형님이 주님께 보호해주시고 정말 이 추운 날씨에 정말 이 밖에 주무시는데 어, 어디 정말 이 건강한 모습을 잘 지켜주시고 정말 이 명절을 잘 보내주시고 주옵소서. 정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. 우리 어르신, 우리 형님께서 정말 살아 살아갈 때 항상 건강한 모습으로 살게 해주시고 또 어떤 어려움에도 정말 강하게 담대하게 주옵소서. 정말 오늘 하루 삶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있습니다. 아버지, 명절 다 보내주시고 정말 우리 형님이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게 주옵소서. 예수님 만나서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수님 기도합니다.
아멘.